안녕하세요. 와이엘에듀의 윤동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윤입니다.
오늘은 현립대학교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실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제, 어, 우리 공립대학에 대해서요.
네네. 네.
어, 제 이 편에 걸쳐서, 아, 이 회죠.
음.
제 이 회에 걸쳐서 말씀을 다 드렸고요.
네네. 네.
어, 자, 오늘은 그 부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자, 부록으로서, 어, 그냥 그 일람, 일람을 말씀드릴 거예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 일본의 현립이 예, 어디 어디 있는지 예, 정도 알아놓으시는 게 예, 여러분 그, 그 진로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흠. 음흠. 네, 좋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은 그 이 북쪽서부터 쭉 한번 내려와 볼게요.
음. 네.
어, 일단은 이와테 현립.
아, 이와테 현립 지난번에 말씀 주셨었네요.
네네. 이와테 현립이, 어, 요거 그 토호쿠 지방을 대표하는, 어, 국립대학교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랬었죠.
네, 거기 있었고요.
음흠.
그 다음에, 에, 아키타 현립. 네, 아키타도 이제 그 전부 다 그 약간 북쪽이에요.
아키타. 그쵸.
북, 북쪽으로 쭉쭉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아키타 말고 다음으로 사이타마 현립.
음흠. 사이타마.
네. 그 다음에 니가타 현립.
니가타.
다음으로 토야마 현립.
토야마. 저희가 지도, 예전에 지도 볼 때 다들 이름 들었던 것들이네요.
네. 네네네.
네.
자, 일단은 뭐 알아두시고요.
네.
어, 뭐 생소한 이름이 있으면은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고 어떤 대학인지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예, 이시카와 현립.
이시카와,
네. 그 다음에, 예, 후쿠이 현립.
후쿠이.
네, 후쿠이도 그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쵸.
어, 여기는 그 호쿠리쿠 지방을 대표한다. 자, 상당히 독특한 지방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 그죠.
자, 그걸 대표하는 후쿠이.
네.
그 다음에 야마나시 현립.
야마나시.
네, 전부 다 현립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나가노 현립.
나가노 현립.
네, 나가노 올림픽 했던.
그죠.
그 다음에 시즈오카 현립.
시즈오카.
그 다음에 아이치 현립.
어, 아이치 이제 나오네요.
네. 그 다음에 시가 현립.
시가 현립.
네, 이제, 이제, 그, 약간 관서로 쭉 내려오고 있어요, 이제.
음. 네네네.
자, 그, 어, 토호쿠에서, 어, 호쿠리쿠, 그 다음에, 예, 관동을 거쳐서, 그 다음에 중부와, 그 다음에 이제 관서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음. 음. 그죠. 음. 그죠.
자, 그 다음에는 그, 효고 현립.
효고 현립.
효고는 이제 그 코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네.
그 다음에 나라 현립.
나라 현립.
네. 그 다음에, 예, 시마네 현립.
시마네 현립.
자, 시마네로 이제 가면요, 그 츄고쿠 지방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제요.
네네.
그 다음에, 예, 오카야마 현립.
오카야마.
자, 오카야마도 국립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또 이제 현립이 있습니다.
음.
자, 이런 그, 이 지역 이름을 딴 것들인데요. 아, 대부분 지역 이름을 딴 것들은 이제 국립이 있잖아요.
네네.
네, 거기에 플러스해서 또 현립까지.
그죠. 네네.
자, 그 다음에 또 그 현립 히로시마.
어, 요것도 현립이라는 이름이 바로 위 앞에 붙죠.
저 앞에 붙죠.
네.
그 다음에 야마구치 현립. 전부 다 그 츄고쿠 지방이에요.
야마구치. 네.
네, 그 다음에 코치 현립.
코치.
네, 코치는 그 이제 시코쿠에 있고요.
네네.
자, 그 다음에 또, 어, 후쿠오카 현립.
후쿠오카.
네, 후쿠오카는 이제 그 드디어 큐슈로 넘어오죠.
음. 그죠?
그 다음에 나가사키 현립.
네.
자, 여기도 이제 또, 어, 큐슈를 대표하는, 어, 대표 국립대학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나가사키. 네. 네네네.
그 다음에 구마모토 현립.
아, 구마모토.
네, 구마모토 전부 다, 다 큐슈에 있어요.
네.
자, 여기까지 내려오니까 이제 현립이 다 끝났습니다.
어.
자, 오키나와 쪽은 현립이 없으니까요.
네네.
예, 그, 그냥 이제 그 공립대학이 있으니까요.
네네.
그러니까 요 현립도, 어, 공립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네, 이제 공립이 여러 가지 이제 이름을 따잖아요. 시립, 현립, 부립, 뭐 이런 식으로 따고 있습니다.
네네. 그쵸. 음.
따는데, 어, 특히 현립이란 이름을 쓰는, 자, 이런 대학들만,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어, 제가 가- 잠깐 세보니까 스물두 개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요?
네네.
네네. 예.
현립이, 오, 의외로 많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현립대학 추천 좀 해주세요라고 하는 그 학생들이 많은데요.
아, 네네.
어, 이 정도라면 그 어떻게 보면 상당히 그 고를 수 있는 범위가 많잖아요.
음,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주의해야 될 것은요, 본인이 어떤 지역으로 가고 싶은지.
음,
자, 이게 일단 우선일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자, 북에서 남으로 쭉 말씀드렸습니다. 야, 나는, 어우, 난 왠지 이게 또 더운 지역이 좋아라든가, 난 따뜻한 데 갈래라든가, 아니면 나, 어, 약간, 그래도 좀 도시가 좀 낫지 않나라든가, 예.
음, 네네. 음, 음, 음.
요런, 요런 것들 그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저는 사실 여- 이 중에서 간다고 하면은, 어, 조금 좀 남부 쪽으로 좀 가고 싶어요.
네네네. 네네. 음. 남쪽이요.
후쿠오카.
후쿠오카 현립대학교라든가, 뭐 나가사키라든가, 뭐 구마모토라든가, 자, 이쪽이 이제 그 규슈거든요.
예, 네네. 그쵸. 그쵸. 네네네. 특히 좀 후쿠오카가 좀 마음에 드네요.
음. 아, 후쿠오카. 이 이름이.
네네. 네, 그쵸.
네, 이름 멋있잖아요.
아, 또 관광객이 후쿠오카 굉장히 많잖아요.
많죠.
네.
네, 그래서 후쿠오카, 후쿠오카 현립대 그러면 한국에서는 웬만하면 알걸요?
관광도시. 그럴 것 같아요.
이름은 들어봤을 테니까.
네, 후쿠오카라는 이름이 워낙 우리나라에서 좋아, 좋아하는 이름이니까.
그렇죠.
네네.
여기 뭐 유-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그 곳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네. 네, 히로시마.
어, 히로시마는 어, 당연히 알죠.
어, 너무 잘 알죠? 음, 네.
<laughs> 어, 전 세계 다 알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름, 어, 그럼 얘 딱 다니다 그러고, 아, 유명대 다니는구나. 이렇게, 이 한국에서 이제 그렇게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것도 학교 선정의 하나의 길일 수도 있겠네요.
네네. 음, 맞아요. 사실 이와테 현립대학 들어갔다 그러면은, 어, 이와테 뭐지?
이와테가 어딘가?
라고 할 수 있는데, 예, 근데 후쿠오카 현립 들어갔어 그러면, 어, 후쿠오카.
어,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네.
<laughs> 이럴 수 있죠.
또, 또 유명한 데가 있을까요?
나가사키.
나가사키다. 자, 짬뽕 있으니까.
짬뽕으로 유명하니까.
아, 왠지 나가사키 많이 들어봤다. 자, 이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네네네. 저 사이타마.
사이타마도, 사이타마도 들어보셨나요?
예, 예. 그렇죠.
나가노 올림픽.
아, 나가노 유명하죠.
나가노, 그, 그러니까 이게 저희 그냥 개인 생각입니다.
네네네.
<laughs> 이쪽이 좋은 대학이라고 말할, 말하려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한국에서는 뭐 이름을 많이 들어봤다라는 이것도 또 하나의 선정 기준 아닐까.
음, 네, 이름을 많이 들어봤을 만한 지역 이름. 음, 네. 네, 맞습니다.
자, 뭐 이런 생각을 갖는 것 뿐이니까, 어, 뭐 이 대학을 추천한다든가 그런 거 아닙니다.
네.
절대로.
네네.
예, 그리고 현립이면 일단 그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 뭐 국공립은 등록금이 싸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 그리고 일단은 국공립 정도 되면은 국가에서 인정한 거예요, 일단.
음, 그죠.
네. 그래서 안심하고 대학을, 어, 들어갈 수 있죠.
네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일단 대학을 선정하실 때 사실 그, 난 이 대학 나왔어 라고 했는데 어, 그게 뭐야?
음. 음.
라고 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좀 있어요.
일본 대학이다 보니까.
네네네네.
근데 이렇게 지역명을 따 놓으면은 사실 나 이 대학 나왔어 그러면 어우, 국립대 나왔나 보구나 라고 생각하지.
음. 그렇죠. 네네네.
예, 좀 알 수 있는 그런 좀 분위기가 있어요.
음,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뭐, 어, 상당히 우리 한국에서 알려진 그런 그 이름들 있잖아요.
네네네.
그런 이름도 있습니다만, 여기 불러준 이름들이 다, 거의 다죠.
음, 네네네.
그냥 지역 이름이에요.
그죠. 그죠.
지역 이름을 땄기 때문에 딱 들어봐도, 아, 그냥 그 국공립이구나.
네네. 음, 네네.
다 알 수 있을 정도의 대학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음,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현립대학교 전체, 어, 약 이제 스물두 개 정도 됐었는데요.
음. 네네.
어, 전체 이제 학교를 좀 불러드렸어요.
아주 좋은 정보였을 거예요.
네네.
네. 음.
아, 사실 현립대학을 이름을 몰라가지고 선택하기가 어렵지. 이렇게 이름을 안다라고 하면 서칭하기 그나마 좀 이제 편한 편이잖아요.
네네네. 아, 편하죠.
예, 이름을 몰라서 서칭하기가 사실 어렵습니다.
네, 네네네네.
오늘 다 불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국공립을 원하시는 학생들은 지금 오늘 불러드린 대학들 한번 유심하게 좀 바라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음. 네네. 그렇죠. 국립은 어, 좀, 좀 늦기 어렵다라든가, 바로 그 국립 한번 노려볼까?
음흠. 그렇죠. 그렇죠.
국립보단 공립이 들어가긴 쉽거든요.
일단 과목 수도 공립이 적을 때도 있더라고요.
네. 아, 적어요, 적어요.
네네. 일단 뭐 토플을 안 보거나 토플을 안 보고 토익을 볼 수도 있고, 그렇죠.
네, 네, 뭐, 뭐 하나, 이- 아니면, 아니, 수학을 안 볼 수도 있고, 예, 이게 좀 약간 일반 국립대학보단 과목이 빠지는 건 확실해요.
수학을 안 볼 수도 있고. 네. 그렇죠.
예, 골라보시면요.
이 맞습니다. 이과생들 같은 경우는 또 뭐 물리화학 생물 중에서 택 이인데 택 일인데도 있더라고요.
음, 음, 음. 네. 이, 이- 있어요, 있어요. 어, 찾아보면 있어요.
네. 네네. 아.
그, 그리고 또 아예 그냥 이과 과목 없이 수학만 가, 다, 다, 가- 들어가는 대학도 있고요.
음. 네네.
아, 경우에 따라서는 뭐, 어, 수학 없이 이과만 넣는데, 이, 이, 야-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음.
아, 스물두 개 정도 되면요, 어, 막 각양각색일 거예요.
네네. 음. 네, 맞습니다.
어, 입시 요강 자체가.
그쵸.
다 조사해 보셔야 될 거예요, 그요.
네네, 맞습니다.
아, 물론 이 중에 중요한 대학들은요, 앞으로도 어, 저희 사이트에서 말씀드립니다.
음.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 말씀 주셨고요.
음, 네.
어, 아마 도움이 되셨으리라고 생각됩니다.
네.
예, 도움이 되셨다면은, 예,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
예.
<laughs> 아, 좋아요?
<laughs> 예, 좋습니다.
그거야겠네.
오늘 여기, 여기서 그럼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